건강의 뿌리를 튼튼하게 건뿌리. 오늘의 주제는 탕후루입니다. 탕후루는 딸기, 포도, 귤, 블루베리 등 다양한 과일을 꼬치에 꽂고 시럽처럼 끓인 설탕을 입혀 만든 중국의 전통 간식인데요. 깨물 때 겉은 바삭, 입안에서 씹을 때는 촉촉한 탕후루. 참 맛있죠? 그러나 당 섭취가 충분한 한국인에게는 당 과다 식품일 뿐만 아니라 그 중독 정도가 이미 술, 담배와 비슷한 수치를 웃돕니다. 탕후루, 간식으로 하나씩 먹어도 괜찮은 걸까요? 지금부터 건뿌리가 알려드립니다. 만약 매일 탕후루를 먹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얼굴의 주름은 물론이고 신체 전반의 노화가 급격하게 나타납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 등 삼 대 질환은 물론이고 통풍까지 유발할 수 있죠. 왜 그럴까요? 바로 과일과 녹인 설탕의 조합 때문입니다. 과일은 괜찮지 않을까 생각하셨던 분들, 지금부터 집중해주세요. 이미 많은 분들이 설탕은 몸에 좋지 않다고 잘 알고 계십니다. 하지만 과일은 쉽게 넘어가죠. 그러나 과일 또한 조심해야 합니다. 과일의 당은 아주 쉽게 소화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고 췌장에서 인슐린을 과다 분비하게 만들죠. 또 과일의 과당은 포도당과 달리 바로 간으로 이동해 대사가 이루어지면서 체내의 지방으로 저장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탕후루를 먹으면 몸속에서 설탕의 포도당 그리고 과일의 과당이 결합하게 됩니다. 그 다음 체내에서 당화산물, 즉 당 독소가 만들어지면서 신체 노화를 빨리 진행시켜버리는 거죠. 탕후루가 몸속에서만 문제를 일으킬까요? 아닙니다. 탕후루를 깨먹을 때 딱딱하게 굳은 설탕이 구강 건강을 위협합니다. 사탕과 초콜릿 많이 먹으면 충치 생긴다고 하죠. 탕후루도 마찬가지입니다. 치아는 저작이 쉽게끔 울퉁불퉁하고 홈이 나 있습니다. 이 사이에 입안에서 녹아 끈적한 설탕이 치아 사이사이 끼게 된다면 충치균의 먹이가 돼 충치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여기까지는 많은 분들이 예상을 했을 텐데요. 혹시 탕후루를 먹을 때 치아에 금이 가거나 임플란트, 금니 등 치료한 부분이 떨어져 나가는 건 상상해 보셨나요? 이 상상은 현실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더 심한 경우 깨진 설탕 조각은 입안에서 유리 수준으로 날카롭기 때문에 혀와 잇몸이 찔릴 수 있고, 마찬가지로 꼬치의 뾰족한 부분이 잇몸을 찔러 세균 감염이라도 된다면 더 큰 문제가 되는 거죠. 탕후루를 먹을 때는 가급적 입안에서 녹여 먹는 게 좋고 뾰족한 꼬치의 끝을 조심해주세요. 다 먹고 나서는 물로 입안을 가볍게 헹궈주세요. 따뜻한 물이면 더욱 좋습니다. 내 몸을 위해 적당히 탕후루 즐기기. 잊지 말고 우리 모두 건뿌리예요.